법무사 기출문제 상법 삼십 문제 이천이십이 년 일 차 시험 일 교시 두 번째 과목. 문 이십이 어음의 항변에 관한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일. 소지인이 어음 채무자를 해할 것임을 중대한 과실로 알지 못하였다면 어음 채무자는 종전 소지인에 대한 인적 항변으로서 소지인에게 대항할 수 있다. 오답. 대항할 수 없다. 정답. 해설. 어음 채무자는 소지인이 그 채무자를 해할 것을 알고 어음을 취득한 경우가 아닌 한 소지인이 중대한 과실로 그러한 사실을 몰랐다고 하더라도 종전 소지인에 대한 인적 항변으로서 소지인에게 대항할 수 없다. 대판 천구백구십육 점 삼 점 이십이 구십오 오만 육천삼십삼. 이. 융통어음을 발행한 자는 그 어음을 양수한 제삼자에 대하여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선의 악의를 묻지 아니하고 대가 없이 발행한 융통어음이었다는 항변으로 대항할 수 없다. 삼. 융통어음을 양수한 제삼자가 양수 당시 그 어음이 융통어음으로 발행되었고 이와 교환으로 교부된 담보어음이 지급 거절되었다는 사정을 알고 있었다면 융통어음의 발행자는 그 제삼자에 대하여도 융통어음의 항변으로 대항할 수 있다. 사. 현재의 어음소지인에게 어음을 양도한 사람이 어음 취득 당시 선의였기 때문에 그에게 대항할 수 없었던 사유에 대하여는 현재의 어음소지인이 비록 어음 취득 당시 그 사유를 알고 있었다고 해도 현재의 어음소지인에게 대항할 수 없다. 오. 약속어음 발행인으로부터 인적 항변의 대항을 받는 어음소지인은 당해 어음을 제삼자에게 배서 양도한 후 환배서에 의하여 이를 다시 취득하여 소지하게 되었다고 할지라도 발행인으로부터 여전히 위 항변의 대항을 받는다.